만약 여러분이 건물을 가지고 계신다, 아니 건물을 사시겠다, 이 건물의 가치를 높이고 싶다 하시면 저희 돈되는 부동산 연락 주시면 이렇게 하나하나 금융부터 리모델링 또는 시행까지 이제 또 짓는 것까지 저희가 많이 도와드리니까 저희 부동산에 여기 장소희, 이수빈, 조우제 보이시죠? 박건엽 여기 전화를 해주시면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돈되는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5월 22일입니다. 저희가 며칠 전에 준비한 매물이 있어요. 수영에 있는 90평짜리 상업지에 위치한 건물입니다. 준비하는데 한 5시간 걸렸고요. 서로 합의한다고 하고 하루를 뻗었습니다. 이 물건의 진행에 대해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물건을 이제 손님한테 드리고 진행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조사가 필요합니다. 먼저 매물의 가치에 대해서 저희가 정확히 알고 있어야 돼요. 이 물건에 있는 지역이 얼마나 발전하고 항아리 상권이며 인근의 재개발이 돼가지고 더 좋아질 것이고 지하철역도 너무 가깝다. 지금 충분히 상권이 형성되어 있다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거기에서 이 상업지에서 정말 좋은 위치에 앉아있는 매물이었습니다. 이 매물에 대한 가치에 대해서 확실히 있어서 저희도 브리핑해드렸고 손님도 흔쾌히 높은 금액이지만 이걸 거래하기로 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매매가보다 감평가가 더 많이 나왔어요. 은행에서도 충분히 담보 가치가 있는 매물이라고 하였고 부동산만으로는 이제 대출이 한 80%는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뭐 공동담보 넣고 하면 뭐 85%, 90%까지도 가능하겠죠. 시설대 같은 거 받아서. 근데 이거는 사시는 분의 신용에 따라 달렸어요. 일단 매물 자체의 감평에서 충분히 훌륭한 물건이었기 때문에 우리뿐만 아니라 보수적인 감평사들도 좋게 보는 매물이라서 더 강력 추천해드렸고요. 저희 손님 같은 경우는 이 땅에 그냥 쓰는 게 아니라 건축을 원하셨어요. 건축을 이용하게 되면 먼저 이게 얼마나 상가나 오피스텔을 뽑을 수 있는지, 이게 건축을 했을 때 수지 분석이 되는지, 주변 시세, 주변의 오피스텔 시세부터 상가 시세에 대해서 저희가 수지 분석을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건축사님 모셔가지고 이걸 어떻게 건축하면 되는지 저희가 두 분이 있거든요. 저희 부동산이랑 긴밀하게 하시는, 솔직히 건축사님 많이 있는데 제가 가장, 저는 장소희 소장님 같이 코오퍼 하시는 분들은 두 분, 세 분 정도가 있어요. 거의 가족처럼 지내는, 제가 수시로 전화 거는 그분들한테 여쭤봐가지고 이 건물이 지을 때 어떤 가설계안을 뽑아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수지 분석을 해보니까 수지 분석도 충분히 나왔어요. 자, 이제 PF 대출도 일으켜야 돼서 PF 대출을 일으키는 저랑 아시는 은행 지점장님들을 소개시켜드렸습니다. 그렇게 다 이제 저희가 세팅을 해서 이 물건의 계약을 진행했는데요. 오늘은 여러분께 저희 건축사님과 이 매수분 저랑 이렇게 서로 대화했던 거에 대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지으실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지금 상가를 짓다가 이제 크게 오피스텔 짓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참고하시라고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공유해 드립니다.
그러니까 높이 30m 이상 상계층 이하는 그 비상용 승강기가 필요가 없는데 그 이상이 되면은 이제 비상용 승강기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좀 추가적으로 돼야 되는 설비들이 있거든요.
네, 네, 네,
이 상태의 이제 그 호실로 하면 지금 총 50개거든요. 50개고 근린생활이 이제 1, 2, 3, 4층 4개가 돼갖고 그 54개인데 주차장이 30세대가 넘어가면은 장애인 주차시설이 2대가 들어가야 돼요.
네,
32대까지는 괜찮은데 33대가 되면 2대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네, 네,
1층에 이제 근린생활이 좀 없어지는 부분하고 나머지 이제 비상승강기라든지 이제 설비 각종 이런 부분에 공사비라든지 추가되는 부분하고 그 위에 이제 뭐 두세 개 층 더 올려갖고 1000%를 맞췄을 때 임대료라든지 뭐 이런 쪽 사업성이 어떤 게 더 괜찮을지, 예, 그거는 판단을 하셔갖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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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은 OP랑 엘리베이터를 근생이랑 같이 쓰는 걸 뽑았는데 자리 때문에 나중에 하게 되면 잘라내가지고 이쪽에 OP 전용 이걸로 하고 근생 전용은 따로 내는 게 사람들이 OP 사람들한테 말이 안 나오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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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그치.
지금 현재는 그냥 뭐 같이 쓰는 걸로 지금 해놨거든요. 면적을 많이 차지할 것 같아서 2층에서 4층까지는 이제 다 근린생활 시설이고요.
네,
그 다음에 5층에서 14층까지는 전부 다 오피스텔로 해갖고 5개가 들어가고 한 개당 한 8평 정도가 이제 나오고, 그 다음에 분양은 이제 공유까지 합치면 한 11평, 12평 그 정도 이제 분양 면적이 나오거든요.
네.
근린생활 시설은 1층은 이제 그 전용 24평, 25평, 2층에서 이제 4층까지는 49평짜리. 그래서 이제 1000%를 하실 건지
1000% 1안하고요. 다중주택으로 위에 주택 올리는 걸로 해서 2안 부탁.
1000%로.
예, 그리고 다중주택으로 뒤로 44까지는 올리면은 뒤 위에 집 만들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주택지수 이하로 다중주택 지원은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러니까 이 OP 위에 주택 올린다는 거지.
왜냐면은 면적 사이즈가 다르니까 집만큼 또 따로 올릴 수 있거든요.
다중으로 하게 되면은 이제 다중 같은 경우는 이제 소방법상에 강화되는 게 좀 많아요.
도생법으로는 뭐 어드밴티지가 따로 더 있을까요?
그 부산 같은 경우는 이제 요새는 잘 안 해줘요. 뭐 무량판을 쓴다든지 아니면 앞에 공개공지를 준다든지 그렇게 하는데, 주택을 여면은 부산은 연면적 계산할 때 외의 시설이 90% 이상이면은 900%인가 850%인가 해갖고 계산하는 법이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웬만하면은 요새 전체적으로 다 오피스텔로 합니다. 그러니까 위에 아파트를 뭐 한 세네 개 층 여면은 법정 용적률이 한 700%를 뚝 떨어져 버려요.
예,
그래서 이제 올리실 것 같으면은 이제 오피스텔로 제가 볼 때는 그냥 올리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
네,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근린생활 시설은 뭐 한 개 층 정도는 뭐 정리를 하시든지 OP로 내려버리고, 예, 그거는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고, 한 개 층만 올라가도 어차피 주차 대수가 지금 우리가 두 대 그거밖에 없기 때문에 어차피 33대가 돼버리면 순간 장애인 주차 대수가 어차피 두 대니까, 예, 다 잡아먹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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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1층은.
1층이 안 이뻐져가지고 일단 14층으로 해갖고 더 올리면 되는데
음, 올리면 몇 층까지 더 가능할까요?
제가 계산해보니까 한 17에서 18층 정도 될 것 같은데, 조경은 50%는 지상에 놓고, 예, 그 50%는 저쪽에 옥상에 올리면
네,
옥상에 넣고.
되거든요.
그거는 100% 일단 다 넣어야 되는 건가요?
부산 정해져 있습니다.
예,
그 옥상은 50% 이상 못 올려요.
예,
그러니까 지상에는 무조건 50% 이상 있어야 되니까.
네.
전체 지금 803평 나왔거든요.
803평이 그 주차장 포함해서인가요?
예, 803평 나왔는데, 예, 다 포함이죠.
그러면 주차 타워 같은 거는 그러니까 일반 오피스 있는 것보다는 주차 타워가 몇 평이에요, 그러면?
아, 그거보다는 적게 나오겠죠. 주차타워가 지금 14.75인데, 그 7.5에 6.5 하면은 약간 빡빡하긴 빡빡해요.
예,
법상 면적은 1층만 들어가고요, 주차타워가.
예, 예,
빠지지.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위에 층은 면적에서 빠지거든요.
예. 아, 건축비를 대충 알아봐야 돼서 800평이라고 전체 전부 다요?
근데 뭐 이만한 규모는 평당 개념으로 하는 게 아니고 나중에 어차피 그 원가에 갖고 수량 산정으로 해야 되는 거라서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지금.
평당 500 잡아도 40억이다, 그죠? 40억, 그냥 뭐 넉하게 잡아서 한 50억 잡으시고, 대충 보니까 임대가는 보증금 10억에 한 5천 정도 나올 것 같네요. 그러면은 50억에 매입가 한 90억 잡아서 90억에서 10억에 5천 정도면 뭐 나쁘진 않네, 그죠? 수익률은.
이제 우리는 임대료 산정을 해야 되겠지. 깨졌을 때 1층, 2층, 3층. 왜냐면 상가를 넣었던 이유가 다 OP로 넣어 상관없는데 여기가 상업이 잘 되기 때문에 넣은 거거든.
음,
왜냐면 안전마진이 있어야 되니까. OP 공실일 때나.
음.
그래서 목표는 1, 2, 3, 4층에서 이자를 좀 많이 받아내는 거. 그래서 다 OP를 안 한 이유가 그거. OP를 다 해도 상관없어.
아, 이렇게 해야 상업이 얼마나 다 들어올까가 걱정이지 뭐. 들어가면 그렇게 해야지.
나는 큰 거기 봤을 때 대형 매장이 없었잖아.
음, 음, 음,
맥주집도 없었고 커피숍도 없었고 뭐 이제 카페도 없었고 하니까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제 대략적으로 임대 시세 내가 가가지고 한번 조사해주고 만약에 대형 체인이 들어오면 얼마 정도 들어올지는 확인해보고 그거에 대해서는 정리를 좀 해봐야 되겠는데.
음,
지금 5개니까요. 그냥 넉하게 잡은 거는 임대료가 300이잖아요.
음, 네,
60 잡으면. 상가로 냈을 때는 그게 더 많이 나오니까 300보다는.
음, 음,
그래서 이야기를 하는 얘기.
네. 저는 이렇게 3층까지 하고 OP로 올리던가 아니면 4층을 공유 오피스로 해서 입주민 공용 공간으로 같이 만들어 쓸까 이렇게 그러니까
예.
커뮤니티 있으면 애들 오겠다.
그렇게 해서 세트를 맞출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커뮤니티를 였을 때 임대가를 1, 20만 원을 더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고민을 좀 해보시고,
예,
우리 수익률 차이니까.
그거는 어차피.
예,
근데 공유 오피스는 그 부산시하고 연계해서 들어온 애들 돈 얼마 안 내고 부산시에 지원받는 쪽으로 가도 되고.
예, 예, 그걸 그런 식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사업 타당성은 나오네. 이렇게 뽑으니까 난 4개 생각했는데 5개나 나오니까.
너무 열심히 빼오셨다.
예,
지금 원룸 하나 1.5룸 2개네요.
예, 그렇죠.
예.
괜찮죠 이거? 건축사님 봤을 때 땅 부산 사람 부동산 많이 보러 다니잖아.
아니, 땅은 좋아요. 저쪽 민락동 그쪽이 위치는 좋아요. 좀 활성화되어 있는 편이거든요.
네.
수익률 이런 거는 뭐 제 전문이 아니라서 뭐 어떻게 되는지는 잘 모르겠고.
이쁘게 지어지겠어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예, 땅은 좋아요.
수익률은 충분히 나온대.
예. 그리고 그가 그 병원도 많고 이래갖고 위치도 괜찮아요.
병원 많지.
음.
건축사님과 상담 내용 잘 들으셨지요? 네, 다행히 계약이 잘 체결됐습니다.
내일은 저희가 이 건축물에 이렇게 세입자가 있어요. 임차인이. 이분과 이제 명도 관련 합의하러 가기로 했습니다. 대략적으로 매도인분이 잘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명도에는 큰 문제가 없고 명도랑 관리비 금액을 저희가 다 합의를 해놓은 상태긴 하지만 더 안전을 기하기 위해서 더 문제가 없기 위해서 명도 부분에 경매 개장을 오래 하셨던 법무사님을 모시고 저희랑 긴밀하게 일하고 계시거든요. 예, 명도의 베테랑이죠. 이분을 모시고 제대로 된 명도 합의서, 관리비 합의서를 받으러 가는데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